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는 문자 전송이 전 세계에서 얼마나 독특한 일인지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은 대부분 메시지 전송 시 문자로 소통을 하지만 전 세계 대부분의 사람들은 복잡한 문자 때문에 타이핑을 포기한 지 오래입니다. 우리에게 너무나 당연한 것들이 그들에겐 이미 포기한 행동들입니다. 중국인들은 문자 대신 위챗에서 음성 메시지를 보내고 아랍인들은 왓츠앱에서 음성 녹음을 주고받습니다. 일본인들도 대부분 음성으로 소통하죠. 하지만 한국인만은 여전히 타이핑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아니, 고수할 수 있습니다. 왜일까요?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에겐 세계 최고의 비밀 무기 한글이 있으니까요. 이천이십 년 전 세계 타이피스트들이 모인 국제대회가 있었습니다. 각국의 최고 실력자들이 모여 자신들의 문자로 속도 경쟁을 벌였죠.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영어권 참가자 평균은 분당 사에서 오십 단어, 중국어권 참가자 평균은 분당 삼십에서 사십 단어, 일본어권 참가자 평균은 분당 이십오에서 삼십오 단어. 그런데 한국어권 참가자 평균은 분당 육십에서 칠십 단어였습니다. 이상하다, 뭔가 잘못됐다. 심사위원들이 의심스러워하기까지 했습니다. 한국 참가자들이 부정행위를 했나 싶었죠. 하지만 재검사를 해도 결과는 같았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 뮤즈 아이템 단청 키보드 키캡 소개합니다. 댓글창 구매 링크로 단아한 단청 키보드 확인해보세요.
더 놀라운 건 의미의 글을 쓸 때도 한국어가 더 빨랐다는 점입니다. 영어로 뷰티풀이란 단어는 아홉 번의 키를 입력하지만 한국어의 아름다운은 다섯 번의 키를 입력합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육백 년 전 세종대왕이 만든 한글이 얼마나 백성을 위해 쉽고 과학적으로 만든 언어인지 알 수 있습니다. 천사백사십삼 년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할 때만 해도 컴퓨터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그가 도입한 조합형 구조는 마치 디지털 시대를 미리 다녀온 것처럼 완벽했습니다. 자음 열아홉 개, 모음 스물한 개로 총 마흔 개로 만들 수 있는 완성형 글자가 무려 만 천백칠십이 개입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다른 언어와 비교해봐도 효율성은 차원이 다릅니다. 이천십 년대부터 인터넷이 폭발적으로 발달하면서 신조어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각 언어별로 대처 능력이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글 에이아이 연구팀이 발표한 연구 결과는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한국어 검색의 정확도가 다른 어떤 언어보다 높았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한글의 동음 이의어 최소화 특성 때문입니다. 영어, 일어는 한 단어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의미 때문에 검색 엔진 사용에 문제가 많습니다. 하지만 동음이의어가 적은 한국어는 검색 엔진 입장에서는 한글이 가장 정확한 결과를 제공할 수 있는 언어였던 겁니다. 구글 검색 엔진 개발팀의 수석 엔지니어 제임스 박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어는 검색 엔진의 꿈같은 언어입니다. 모호함이 최소화되어 있어서 사용자가 원하는 정보를 정확히 찾아줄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 태어난 Z세대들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젊은이들이 한국 문화에 빠져들면서 한글 표현법을 따라하기 시작한 거예요. 트위치 채팅방을 들여다보세요. 미국 스트리머 방송, 우응응, 유럽 게임 커뮤니티, 대박, 헐, 실화냐. 동남아 소셜미디어, 레전드, 미쳤다, 쩐다. 왜 외국인들이 자기 나라 말을 놔두고 한글을 쓸까요? 그건 빠른 반응, 효율성, 그리고 트렌디한 한류 문화 때문입니다. 더 놀라운 건 이모티콘에서도 한글의 과학성이 드러난다는 점이에요.
유, 눈물 모양을 직접 표현, 이응, 얼굴 모양을 직접 표현, 오, 욕설까지 창의적으로 표현합니다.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이십일 세기 감정 표현의 혁신인 것입니다. 유네스코의 공식 인정, 인류 문자사의 걸작. 이천십구 년 유네스코는 한글을 인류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하면서 충격적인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한글은 언어학적 완성도와 과학적 체계성에서 인류 문자사의 걸작입니다. 특히 디지털 시대에 그 가치가 재조명되고 있으며 이는 세종대왕의 천재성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문화유산 등재가 아니라 한글의 과학적 우수성에 대한 국제적 공인이었습니다. 유네스코 언어학위원회 위원장 마리아 로드리게스 박사는 추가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육백 년 전에 만들어진 문자가 이십일 세기 디지털 기술과 이렇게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것은 기적에 가깝습니다. 세종대왕은 시대를 오백 년 앞서간 천재였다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진짜 충격적인 사실은 에이아이 시대에 더 극명해졌습니다. 구글, OpenAI, 마이크로소프트의 에이아이 연구팀들이 각국 언어로 에이아이를 학습시키면서 놀라운 패턴을 발견한 겁니다. 지피티 시리즈 학습 효율성을 비교해 본 결과 영어는 일 테라 데이터로 기본 성능을 달성했고 중국어는 일 점 오 테라 데이터 필요했으며 일본어는 이 티비 데이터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어는 가장 낮은 영 점 팔 테라 데이터로 기본 성능 달성하여 모두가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어가 가장 적은 데이터로도 최고 성능을 냈기 때문입니다. 구글 에이아이팀의 선임 연구원 존 스미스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한글의 규칙적인 구조 덕분에 에이아이가 패턴을 파악하기가 훨씬 쉬웠습니다. 예외사항이 적고 조합 규칙이 명확해서 기계학습에 최적화된 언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픈 에이아이의 연구진들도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한국어는 학습 데이터가 영어나 중국어보다 적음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성능을 보였습니다. 이는 한글의 규칙성과 체계성 때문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나사에서도 한글에 주목했습니다. 우주정거장에서 우주비행사들 간의 의사소통을 위한 최적의 문자를 연구하는 프로젝트가 진행됐습니다. 무중력 상태에서 빠르고 정확하게 의사소통할 수 있는 문자를 찾는 게 목적이었죠. 결과는 한글이 압도적 일 위였습니다. 나사 연구진의 보고서를 보면
한글은 최소한의 입력으로 최대한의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언어입니다. 우주라는 극한 환경에서는 이런 효율성이 생명과 직결될 수 있습니다.
우주에서도 한글이 선택받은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사실 과거에는 많은 서양 언어학자들이 한글을 무시했습니다. 그 이유는 너무 단순하다는 이유로 과학적이지 않다는 편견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시대가 오면서 그들의 생각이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하버드대학 언어학과 교수 로버트 램지는 이천이십 년 공개적으로 사과했습니다.
나는 삼십 년 전 한글을 단순한 문자라고 평가절하했습니다. 이는 나의 무지였음을 깊이 반성합니다. 한글은 인류가 만든 가장 과학적이고 효율적인 문자입니다.
옥스퍼드 대학 음성학과 주임교수 헬렌 케인도 비슷한 고백을 했습니다. 디지털 시대가 오기 전까지는 한글의 진가를 몰랐습니다. 지금 보니 세종대왕은 오백 년 후의 미래를 내다본 예언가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한글의 진짜 위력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메타버스 시대가 오면서 브이알 환경에서의 문자 입력이 중요해져 가상현실에서는 복잡한 키보드를 사용할 수 없어 음성인식이나 제스처로 문자를 입력해야 합니다. 그런데 각 언어별로 브이알 적응도를 테스트해보니 한글은 자음 모음 조합을 직관적 제스처로 모든 글자 표현 가능하였습니다. 메타의 브이알 개발팀장 마크 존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글은 브이알 환경에 최적화된 문자입니다. 조합형 구조 덕분에 사용자가 쉽게 학습하고 빠르게 입력할 수 있는 최고의 언어입니다.
세계적인 아이티 기업들도 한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애플은 아이오에스 십육부터 한글 폰트를 기본 탑재하기 시작했고, 구글도 안드로이드에서 한글 입력 엔진 성능을 지속 개선하고 있으며, 마이크로소프트는 윈도우 십일에서 한글 지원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왜일까요? 사용자 만족도 때문입니다. 각 언어별 모바일 입력 만족도 조사에서 한국어가 구 점 이 점으로 가장 높았습니다. 삼성전자 유엑스팀장 이지훈 상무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한글은 사용자 경험 측면에서 완벽에 가까운 문자입니다. 빠르고 정확하고 직관적입니다. 이런 문자는 전 세계에서 한글이 유일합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가장 놀라운 사실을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 때의 기록을 보면 그의 진짜 의도가 드러납니다.
나라 말씀이 중국과 다르니 글자와 서로 맞지 아니하므로 어리석은 백성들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제 뜻을 능히 표현하지 못하는 이가 많다.
세종대왕의 목표는 단순했어요. 모든 사람이 쉽게 배우고 쓸 수 있는 문자를 만드는 것. 육백 년이 지난 지금 에이아이, 나사도 구글도 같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한글은 누구나 쉽게 배우고 쓸 수 있는 최고의 문자다. 세종대왕은 이십일 세기 디지털 시대를 미리 보고 한글을 설계한 게 아닙니다. 언어의 본질에 충실하여 인간을 위한 최선의 문자를 만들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결과물이 오백 년 후 디지털 시대에도 완벽하게 들어맞았습니다. 이게 바로 진정한 언어 본질의 힘, 세종대왕의 천재성입니다. 한글은 더 이상 단순한 우리나라 문자를 넘어 인류가 만든 가장 과학적이고 효율적인 의사소통 도구입니다. 에이아이 시대에도 메타버스 시대에도 그 어떤 미래가 와도 한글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세종대왕이 육백 년 전에 꿈꾸었던 모든 사람이 쉽게 소통할 수 있는 세상이 드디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한글의 과학성을 인정하고 에이아이가 한글의 효율성을 증명하고 나사가 한글의 우수성을 선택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 이 놀라운 유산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는 것입니다. 한글은 대한민국만의 자랑이 아니라 인류의 자산입니다. 디지털 시대의 절대 강자, 한글의 시대가 이제 시작됩니다.
국립중앙박물관 뮤즈 아이템 단청 키보드 소개합니다. 댓글창 구매 링크에서 단아한 단청 키보드 가격 및 구매 후기 확인해보세요.